안녕하세요. 체형교정사 이건호입니다. 오늘은 굽은 등을 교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등 통증이 있으신데 주로 앉아서 많이 생활을 하시는 분들이 굽은 등을 가지고 계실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정면에서 바라본 관상면에서 등뼈가 좌우로 틀어지듯이 옆에서 바라본 시상면에서도 등이 과하게 굽어서 굽은 등이 되거나 혹은 과하게 펴져서 일자등으로 변형이 되게 됩니다. 일상생활에서 굽은 등을 가장 많이 하는 자세는 앉아 계실 때의 자세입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골반을 앞으로 쭉 빼면서 일자허리가 만들어졌더니 등이 굽고 목이 나오면서 거북목이 되고 굽은 등이 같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항상 체형은 하나로 보고 접근을 하셔야 합니다. 굽은 등도 마찬가지지만 체형을 교정할 때는 교정 운동과 스트레칭, 근막이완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평소에 일상생활에서의 습관도 항상 교정을 해주셔야 합니다. 자, 12개의 등뼈에서 갈비뼈가 나와서 복장뼈에 붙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등뼈가 틀어지게 되면 갈비뼈도 틀어지게 되고 복장뼈에서도 문제가 생기게 되면서 흉곽 전체가 틀어지는 현상이 발생이 되고요. 이 흉곽 안에는 중요한 장기인 심폐가 들어있죠. 그렇게 되면은 이 부분에도 문제가 당연히 생기게 되는 겁니다. 실제로 이런 분들을 만나보면 심폐의 기능이 그렇게 좋은 분들은 한 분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굽은 등 있으신 분들은 항상 갈비뼈가 떠 있는 형태가 되는데요. 그 말은 평소에 호흡을 들이마시고 있는 상태로 변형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남들보다 호흡이 짧아지게 되고요. 호흡 보조근인 사각근을 쓰게 되면서 목 통증과 팔저림을 계속 유발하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하루에 평균적으로 호흡하는 횟수가 24,000번이라고 하는데요. 미세하겠지만 이 사각근을 자꾸 사용하게 된다면 당연히 목 통증과 팔저림이 유발이 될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럼 꼭 등이 아프지 않아도 굽은 등을 왜 교정해야 되는지 이유를 잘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는 굽은 등 교정을 한번 하러 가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굽은 등을 교정하기 전에 통증 검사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목을 아래로 한번 숙여보겠습니다. 그대로 올라오셔서 뒤로 넘겨보시고요. 이번엔 좌우로 한번 움직여 보실게요. 이렇게 했을 때 어디가 불편한지 기억을 해두시고요. 지금 통증을 10이라고 가정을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흉추 가동성 운동입니다. 이 자세에서 왼손을 위로 올려주시고요. 그대로 흉추를 회전시키면서 옆으로 쭉 넘겨보실게요. 이렇게 했을 때 10초 동안 버텨주시고요. 다시 한 번 더 밑으로 내려가시고요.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뱉으시면서 몸통을 회전시킨다는 느낌으로 다시 한 번 더 돌아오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10초 동안 10번 3세트 반복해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굽은 등에 좋은 스트레칭입니다. 이 자세에서 손을 몸통 옆에 가까이 붙여 보실게요. 자, 이 자세를 만드신 후에 시선을 올려서 천장을 보듯이 등을 쭉 펴는 느낌으로 그대로 내려오시고요. 다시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뱉으시면서 천장을 바라보듯이 쭉 올려주시고요. 등 중앙이 뻐근한 느낌이 나시면은 되게 잘하고 계신 거고요. 이 동작을 했을 때 목이 아프시면은 이 동작은 하지 말아주시고요. 다시 한번 내려가시고요. 다시 호흡을 들이마시고 그대로 후 뱉으면서 위로 쭉 올려주시고요. 등이 굽어서 등을 펴는 방법을 모르시겠는 분들에게 가장 좋은 스트레칭 방법입니다. 그대로 돌아오시고요. 자, 세 번째 굽은 등에 좋은 폼 롤러 방법입니다. 두 손을 깍지를 낀 채로 그대로 뒤로 한번 누워보실게요. 자, 굽은 등이 있으신 분들은 이 동작을 굉장히 많이 해보셨을 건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등이 굽으신 분들은 항상 갈비뼈가 떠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호흡을 해보실 건데요. 호흡을 들이마시고 그대로 뱉으면서 립을 쭉 닫아주실게요. 다시 호흡을 들이마시고 호흡을 뱉으면서 후 립을 쭉 닫아주시고요. 다시 한번 호흡을 들이마시고 후 닫아주시고요. 자, 이렇게 1분 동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다 해보셨으면은 처음에 했던 통증 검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목을 아래로 숙여보시고요. 다시 뒤로 넘겨보시고 좌우로 움직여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통증이 얼마나 사라진지 댓글로 꼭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 해보시니까 등이 쭉 펴지고 등과 목까지 쭉 시원해지고 늘어나는 느낌이 나시나요? 등 교정 운동 같은 경우에는 내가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처음에 인지를 하기가 굉장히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알려드린 쉬운 방법부터 천천히 차근차근 진행을 해보시고요. 이게 잘 된다 싶었을 때 조금 더 어려운 동작들을 해보시기를 권장해 드리겠습니다. 내가 등 통증이 없는데 굽은 등은 있다. 그러면은 굽은 등을 교정을 안 해야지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우리 몸은 하나의 유기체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앞으로 더 큰 일을 대비한다 생각을 하시고 굽은 등 혹은 다른 틀어짐도 미리미리 교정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